지난주에 아브라함과 그가 몇 세에 낳은 이삭이 나오죠? 100세에 낳은 이삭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시험을 총 몇 가지 주셨다고요? 두 가지. 첫 번째는 뭐였어요? 가라. 창세기 몇 장? 12장. 엄청 중요해요. 12장이 되게 중요해요. 1장부터 11장, 그 다음에 12장부터 50장 되게 중요한데, 두 번째 시험은 뭐였어요? 지난주에 누구를 내놓아라? 이삭을 내놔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시험을 통과하나요? 못하나요? 통과하죠. 그래가지고 오늘 이삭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지난주에 20 몇 장을 했죠, 저희가? 23장, 22장인가요? 네, 22장을 했습니다. 근데 25장으로 넘어왔어요. 그 사이에 뭐가 있었냐면 아브라함이 죽어요. 아브라함이 죽고, 그 전에 아브라함의 아내가 죽고 아브라함이 죽고, 오늘 이삭의 이야기가 쭉 펼쳐지는 겁니다. 근데 이삭을 생각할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같이 산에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삭이 거기서 도망갈 수 있었다 없었다? 있었는데도 도망가지 않았다. 왜냐하면 아버지를 믿었고 아버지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도망가지 않았다라는 이 순종의 믿음이 이삭에게는 기본적으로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이삭이 약간 순종의 아이콘이에요. 그거를 잘 생각하시면서 이삭을 쭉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조금 더 대단한 게 있어요. 뭐냐면 이삭은 되게 부유하게 자랐어요. 아브라함이 어딘가에서 큰 재물을 얻고 나옵니다. 그래서 큰 재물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러다가 이삭을 낳고, 이삭을 얼마나 이뻐했겠어요. 이삭을 아주 그냥 애지중지 키우다가 또 이삭이 결혼할 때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또 결혼을 또 시켜주세요. 그러니까 아주 평탄하게 이삭은 자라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삭의 믿음은 매우 좋았다라는 게 아주 놀라운 이삭의 배경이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는데 오늘 두 가지 큰 어려움이 등장합니다. 두 가지. 결혼은 어찌어찌 잘했어요. 근데 결혼을 하니까 아내가 임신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임신할 수 없는 와이프. 첫 번째 어려움. 두 번째 어려움은 뭐예요? 미리 예견된 자식들의 불화. 그러니까 뭐 저도 임신을 할 수는 없으니 잘 모르겠지만 쌍둥이를 임신한 어머니에게 뭐 예를 들어 너네 두 자식이 나올 건데 그 너네 두 자식 서로 사이 안 좋다. 나눠질 것이고 서로 싸울 것이고 심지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아주 큰 어려움이 이삭과 리브가의 이 삶 속에는 계속 존재했다라는 거죠. 결혼한 이후에. 그 어려움들이 어떤 어려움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삭이 몇 세에 결혼한다고요? 여기 나와 있는데 20절에 나와 있는데 몇 살? 40살. 40살에 결혼을 하고 에서와 야곱을 몇 살에 낳아요? 60살에 낳아요. 몇 년이 걸렸어요? 20년이 걸렸어요. 20년. 이때 당시에는 결혼하자마자 바로 애를 낳아야 돼. 우리 몇 대 위에만 봐도 저희 어머니 형제만 해도 뭐 6분, 저희 아버지도 6분 막 이래요. 근데 요즘에는 한 명, 두 명이잖아요. 이때 당시에는 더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더 많았어야 했고. 근데 20년 동안 애가 생기지 않았어요. 그러면 주변의 시선은 어땠을까요? 안 좋죠. 저주받았다. 뭐 전생에 죄를 많이 지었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은 비난과 화살이 리브가에게 날라왔을 거예요. 또 이삭은 좋은 남편인 것 같아서 그 리브가에게 날라오는 화살을 대신 이렇게 막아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테고, 그러니까 20년 동안 고생했다라는 거예요. 애가 생기지 않아서. 이거는 거의 애를 갖지 못하는 여성은 이때 당시에는 거의 이제 사형 선고나 다름없다. 그러니까 쓸모없는 취급을 받은 그런 사람임에 틀림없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리브가가 쌍둥이를 낳는데 이 쌍둥이 둘이 사이가 좋나요? 안 좋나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작은 자가 큰 자를 다스려요. 심지어. 그러니까 매우 안 좋다라는 거예요. 둘의 사이는. 이 두 가지 어려움을 봤을 때 아들을 낳지 못하는 여성이 또 나오는데 누구였죠? 아까 아브라함이 몇 세에 아들 낳았다고요? 100세. 아브라함의 와이프가 누구예요? 사라. 사라도 임신을 하지 못했어요. 이어서 리브가도 임신을 하지 못해요. 나중에 사무엘의 엄마가 누구예요?
한나인데 한나도 애를 낳아요, 못 낳아요? 처음에 못 낳아요. 근데 셋 다 하나님께 간구해서 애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의문점. 왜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어려움이 생기는가? 그것도 가장 중요한 대를 잇는 어려움이 생기는가? 오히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들은 큰 어려움이 발견되지 않아요. 오히려 용사가 등장하고 세상을 호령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왜 그럴까 하는 고민들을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뭘까요? 지난주 말씀과 되게 밀접한데 왜 그럴까? 시험을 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험은 뭐를 위한 시험이라고요? 한 단계 더 성장을 위한 시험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은 되게 짧아요. 제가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이런 이해하기 힘든 하나님을 봤을 때 생각해야 되는 단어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뭐뭐예요? 딱 두 글자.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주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맘대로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맘대로 하시는 하나님이 이기적이고 포악하고 난폭한 신이냐? 그런가요? 아니죠. 아닌 걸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맘대로 하시지만 하나님은 사랑의 법칙 안에서 마음대로 하시는 거예요. 맘대로 하시는 하나님의 행동은 100% 옳고 100% 정의롭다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도 바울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읽어드릴 거예요. 되게 친절하게 써놨어요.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제각기 나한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책망하시는가? 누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런 질문을 한다고 해요. 거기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께 감히 말대답을 합니까? 만들어진 것이 만드신 분에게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되게 중요한데 집중해서 들으세요. 토기장이에게는, 그러니까 그릇을 빚는 사람, 토기장이에게는 흙덩이 하나를 둘로 나눠서 하나는 귀한 데 쓸 그릇을 만들고 하나는 천한 데 쓸 그릇을 만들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그릇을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만드냐는 누구 마음이에요? 토기장이 마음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를 보이시고 권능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시면서도 멸망받게 되어 있는 진노의 그릇들에 대하여 꾸준히 참으시면서 너그럽게 대해주시고 또 영광을 받도록 미리 준비하신 자비의 그릇들에 대하여 자기의 풍성하신 영광을 알게 하시고자 하셨더라도 그게 어떻다는 말입니까? 이런 말을 해요. 여기서 하는 이 사도 바울의 말은 뭐예요? 토기장이에게는 그릇을 용도대로 만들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토기장이는 누구를 뜻하는 거죠? 하나님을 뜻하는 거겠죠. 그릇은 우리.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천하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하나님 시각에 천한 곳, 귀한 곳이 있을까요? 없어요. 우리에게 그 시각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아, 여긴 천한 곳 같아. 아, 여기는 귀한 곳 같아 라고 우리 눈에 나눠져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용도대로 그 각기 재능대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 어떻게 사용하시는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야곱과 에서는 태어나기 전부터 운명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어이없지 않아요? 너무 가혹하지 않나요? 그쵸, 생각해보면. 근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이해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사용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토기장의 비유를 쓰면서 그 위에다가 이제 에서와 야곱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삭과 리브가가 겪는 어려움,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을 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은 내가 이해하는 분이 아니라 내가 순종해야 되는 분이구나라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해할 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거를 전제로 깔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순종해야 되는 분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을 돌아봐야 되는 거죠.
나는 내 삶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을 과연 이해하려고 했는가, 믿으려고 했는가? 그리고 내 삶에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단어를 생각했을 때 괜히 반감이 생기거나 어떤 불만이 생겼는가, 아니면 그 전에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믿음이 저희 세대보다, 저의 윗세대보다 여러분들의 세대는 믿음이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고 더 올바른 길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단어를 잘 이해해야 돼요. 안 그러면 평생 에덴 동산은 어딨지? 이런 쓸데없는 질문에 빠져서 평생을 막 바쳐서 살아가게 돼요. 막 어떻게든 성경에 막 안 좋은 뭐 이거는 뭐 거짓이야 뭐 이런 것만 찾으려고 막 열심을 다하게 돼요. 이상하게. 우리는 삼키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믿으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이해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고 이해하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또 깨닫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제가 말씀드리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다 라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를 어떤 계획으로 결점이 있게, 결점이 없게, 결점이 많게, 결점이 적게 지으셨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어떤 존재? 어떤 법칙 안에서 일하시는 존재라고요? 사랑의 법칙 안에서 일하시는 존재다 라는 걸 우리 시각으로 우리 삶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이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나의 삶의 모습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만족보다 감사보다는 불만과 시기와 질투가 더 많이 내 삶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만드신 나의 삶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지어진 삶이니 각자의 삶에서 자신의 삶을 감사하며 만족하며 감격하며 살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 속에 새겨질 수 있도록, 임하여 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파송의 노래도 지난주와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각자 여기 뭐 서로 미워하는 사람은 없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이 있더라도 이제 서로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축복하시는 마음으로 직접적으로 이렇게 축복을 하는 마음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중고등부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